입니다. 아, 이번에 활기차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아니야. 아침부터 바꿔줘.
아, 응, 아니 하지마. 그거 사람들 극혐해.
아, 그래? 응, 맞아. 아! 원래부터 난 극혐이었어.
아, 절대 시청자님들한테 칵테한 거 아니에요?
아,
칵테일?
칵테일? 아, 하하, 노잼.
아, 그래.
아,
어, 꿀잼.
미안해.
어, 꿀잼.
착하게 살게, 성찬아.
<laughs>
와, 아, 인성.
아, 그는 좋은,
그는 좋은 친구였습니다.
근데 성준인,
아,
뚜아 뚜아 뚜아우 뚜아 뚜아 뚜아우 뚜아
아니, 그, 엉냐는 나쁜 분이었습니다.
엉냐야, 나 하나씩 따라와.
뚜아 뚜아우 뚜아 뚜아 뚜아우.
아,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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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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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야야야야, 안돼 안돼, 진짜 죽어. 아, 죽여버린다.
수고해.
어,
죽여버리는 임무를 받았습니다.
티피타, 이건. 야, 이건 티피타.
티피를 못한다고 이 빨개 놈아.
어, 냠민이 왔네? 하이.
아, 저기 침대 없어?
야, 여기 극혐이야. 어, 어, 위에 있어.
어디에?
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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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뚜아 뚜아
아직까지 없었어?
있어, 있어, 위에.
뚜아 으 야, 에.
저 위에 있어?
응, 청금석 다 끝내면 있어.
아, 아, 아!
자, 계속하도록 하죠.
오, 냠민아. 아, 냠민이. 엉냐야, 너 빨리 와. 우리 세이브 포인트 하자. 아! 극혐, 극혐.
극혐, 뚜뚜루 극혐, 뚜뚜루 극혐.
아, 미안해, 미안해. 착하게 살게, 진짜. 진짜. 야, 진짜, 진짜. 진짜 착하게 살게. 아, 엉냐야, 진짜 왜 그러냐. 진짜 착하게 살게.
뚜아 뚜아 뚜아. 아니야, 다시 올 수 있어, 쉽게.
응, 아니야.
응, 맞아.
너네 뭐, 무슨 버그로 쳤길래 다시 오를 수 있대?
올 수 있다니까, 진짜야, 나 믿어봐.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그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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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망했, 망했, 망했네.
어?
망했네.
수고해라. 나 세이브 포인트 했다.
어,
자석.
어.
아,
얘들아, 위를 보렴.
디리리리리.
우리가, 우리가 왜 죽였을까?
고마워, 성준아.
저런 놈을 그냥 죽였어야 하는 놈인데.
아, 엉냐야, 고마워. 아, 아, 아. 안 돼, 얘들아, 나 죽여줘. 착하게 살게, 죽여줘.
아니야, 죽이지 마.
야, 얌민 덤벼. 야, 그럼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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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싫어, 싫어. 죽을 거면 여기서 계속 떨어져서 죽어, 중간쯤에서.
그냥 다시 올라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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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성 봐라. 야, 인성아. 인성 거털났냐. 야, 진짜. 아, 제발 좀.
아, 겉털하니까 또.
<laughs> 겨탈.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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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드락으로 갈 거야.
<laughs> 아, 겨털. 아, 겨털 생각나.
응?
어. 저는 저는 바보 같은 놈.
아, 음, 나 절대 안 떨어져.
요즘 유튜, 유튜브 활동을 안 했죠? 죄송합니다.
그래, 좀 반성 좀 해.
응.
나의 팬들 분들을 위해 미안해요.
그리고 그, 그, 그 니코니코도 반성 좀 하고.
맞아.
너 진짜 반성해야 돼.
왜, 왜, 왜 니코니코니가 어때서?
이건 진짜 반성해야 돼. 극혐이야.
그거 못 보신 분들은 절대 보지 마세요.
<laughs>
그 옥냥이님 영상
하지마, 진짜 죽여버린다.
여기서 해도 되나요?
아니.
죽으실래요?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니코니코니는 뜻이 뭐 즐겁다 그런, 그런 뜻이에요.
제가 댓글을 이상하게 달았어요.
응.
네, 그것도 니코니코니 영상 아니고 다른 영상에다 올렸어요.
맞아요. 서유기 어쩌고저쩌고.
<laughs> 설, 서유기 더빙을 했는데요. 제가 좀 못한 것 같아요.
야, 나 댓글 좀 지워줘라.
신고해야 돼. 그러면 네가 지-, 지워.
아, 귀찮아. 아!
아,
신고해서 딱 감, 소년, 소년원에 끌리고 가고 싶지 않은
야,
전자발찌?
아니야.
저기 <laughs> 전자
야, 야, 전자발찌는 뭐 진짜.
전자발진 십구 금만 쓰는 거거든요.
어, 십구 금이 아니고 성폭력 그런, 그런 범죄자. 아닐걸? 다른 사람들도 쓸걸? 다른
그니까 범죄만 커도 써. 아닌가?
아닌가?
아, 얘들아! 난
전자발찌가 그 전기 충격 주는 거 맞지?
어. 그 뭐지?
아니 삐삐삐 되는 거.
도망 도망가면 소리치다가 체포당하는 거.
응, 삐삐삐 소리 나. 멀리 가면 소리 난대.
응? 그러면 경, 어떻게 생활을 해?
멀리 가지 않고 그냥 동네만.
경찰이랑 붙어 다녀야지.
헐.
경찰이랑 러브 러브 해야 돼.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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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행유예야.
그거 화장 아니야, 미안해.
<laughs> 변태래.
집행유예.
와, 엉냐 화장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생각해.
와, 겨털 나왔어.
<laughs>
아야! 생각해보니까는 어.
야, 곁담도 같이 나지 그래?
아, 진짜 야, 나 벽에 쓰라려서.
자, 삼 부까지 안 끝나면 실패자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린 망했다.
삼 부째야?
실패로 올리겠습니다. 네.
우린 실패했어. 저 높은 걸 어떻게 깨?
자, 팔 분이 거의 끝나가는데.
얘들아, 나를 믿니?
어, 믿어.
오케이, 야, 캐리한다 진짜.
근데 여기 몇 단계야?
십, 나 지금 팔 단계.
여기 십오 단계 있어. 못 깨.
아니야, 깨.
자, 삼 부 안에 여기 그 큰 곳을 깨면은, 뭐, 한 걸로 실패로 치겠습니다. 안 돼! 야, 절대 못 깨!
왜?
아니구나. 미안해. 저 아니야. 아니, 아니, 절대 못 깨, 절대 못 깨진 않고. 아, 엄청 어려워. 사다리 구간도 있거든. 점프 못해. 네.
사다리는 좀 쉽던데.
아니, 그, 뛰질 못하잖아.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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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랐어.
야, 굳이 드디어 다운받아줬네.
야, 내 칸 점프 있어!
자, 이,
야, 얘들아, 위에 내 칸 점프 있다니까? 뭐야, 얘. 야, 얘 뭐야?
어.
얘 뭐야? 야, 어, 야, 얘 죽여! 얘 흙!
아, 아, 같이 올라가자, 같이.
흙! 흙! 야, 얌민 흙!
아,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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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올라가자고요.
야, 죽여, 죽여! 얌민! 얌민 보고 썼어.
그래.
같이 올라가자고요.
어, 야, 너, 너 속에 들어가니까 딱 호박 모자 쓴 것 같아.
그렇지.
아, 살려줘. 알겠어. 미안해, 미안해. 흙 버릴 테니까 죽이지 마. 아, 흙 버릴 거라고.
그냥 죽어, 죽어. 아, 진짜 버려.
아, 흙.
그럼 빨리 버려.
여기 버리고 올게.
에테.
아니야, 나한테 줘, 차라리.
야, 야, 더러운 놈아.
<laughs> 나한테 줘.
더러운 놈들아.
<laughs> 죽여, 죽여서, 죽여서 저 흙을 얻어.
저기요! 아!
야, 그러지 마. 나, 아, 진짜 솔직히 방송하는데.
아, 저기요.
<laughs> 알았어.
아, 양심이.
자시야.
와, 민기 양심 봐.
아, 너희들 때문에 무서워서 올라왔어.
아이. 야, 당장 내려갈래? 아니면 흙을 나한테 주고 내려갈래?
자, 이번 판은
당장 내려가겠습니다.
어, 내려가.
아쉽게도 실패로 끝났어요. 육 분, 지금 칠 분째이지만 일 분 안에 여기 위에까지 못
음.
아니야, 할 수 있어!
깰 것 같아요.
야, 이 기회만 줘. 야, 나 지금 이 판 기회만 줘.
자, 자, 한번 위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에이!
저쪽 모서리에 보이죠?
아!
못했어요. 수고하세요. 자, 그럼 나중에는 꿀잼 점프맵으로 성공작으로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빠빠.